열, 열정이 무엇일까요? 열정이 무엇일까? 우리는 열정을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정일까요? 진짜 열정이 감정일까요? 감정은 기분에 따라서, 컨디션에 따라서 바뀌는 거예요. 그 열정이 있다 없다 아침 저녁으로 아 금방도 바뀝니다. 그렇게 그렇게 만약에 감정으로 생각하면. 그럼 열정, 열정하면 떠오르는 색깔이 무슨 색깔이에요?
빨간색.
빨간색. 열정하면 떠오르는 모습은 어떤 이미지가 떠올라요? 어떤 모습이 떠올라요?
막 열심히 그냥 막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는 모습 혹은 어, 이천이 년 월드컵에서 빨간 옷 입고 막 응원하는 그런 모습, 싸이 콘서트에 가서 뛰어 하면서 가 뛰는 모습, 뭐 이런 게 떠오르잖아요. 그게 진짜 열정일까? 그건 감정이죠. 그건 진짜 열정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열정은 어디에서 오는가? 오늘 주제가 그건데, 진짜 열정은 어디에서 온다?
꾸준함.
꾸준함에서 온다. 열정 있는 사람은 어, 감정과 관계없이 자신이 하는 일, 해야 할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진짜 열정이다. 우리 아이들이 늘 갈등하는 것이 뭐예요? 하고 싶은 것과 해야 할 일 사이에 갈등을 하죠. 하고 싶은 것과 해야 할 일. 하고 싶은 건 어떤 거라고, 어떤 것이 있죠? 게임하고 싶고, 티비 보고 싶고, 친구와 놀이터 가서 놀고 싶고, 낮잠 자고 싶고, 빈둥거리고 싶고, 어, 뭐 이런 것들이 하고 싶은 것들이고, 해야 하는 건 뭐예요? 매일 해야 되는 것도 있죠. 영어 숙제 해야 되고, 수학 숙제 해야 되고, 뭐 책 읽어야 되고, 학교 수행평가 준비해야 되고, 뭐 이런 등등의 것들은 해야 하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뭘 해야 돼요? <laughs> 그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지금 하고 싶은 것을 하면은 나중에 하기 싫은 일을 하게 된다.
하고 싶은 거.
지금 해야 하는 일을 하면 나중에 하고 싶은 일을 하게, 할 수 있다. 하게 된다. 세상을 변화시킨 사람들은 열정의 소유자였다라고 해요. 열정을 가진 사람이 성공한다. 이런 것은 다 우리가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렇다면 그 우리가 말하는 그 열정이 과연 무엇이고 어떻게 그 열정을 키울 수 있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몇 사람의 사례를 한번 볼게요. 안무가 중에 트와일라 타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용가예요. 무용가. 전설의 안무가 트와일라 타프는, 트와일라 타프는 고전과 현대 발레를 섞은 크로스오버 발레의 창조자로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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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불려요. 어, 한 기자가 트와일라 타프에게 성공한 사람의 대열에 올랐을 때 물어봅니다. 어떻게 해서 정상에 올랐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정상에 오른 비결을 물어보니까 트와일라 타프가 뭐라고 대답하냐면요, yellow cab이라고 답합니다. 미국에서 yellow cab은 택시를 말하죠.
택시. 택시. 어, 그래서 다시 기자가 물어봐요. 아니, 택시라뇨? 라고 물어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침 다섯 시 반, 옐로우 캡의 문을 여는 순간입니다. 손 하나 들 수 없을 정도로 몸이 무거워 다시 잠들고 싶었던 아침도 수두룩하지요. 그때 난 무조건 일어나요. 문 밖에 택시가 와 있거든요. 일단 나가서 그 안에 앉고 나면 다시 침대로 돌아갈 수 없죠. 택시가 나를 체육관에 데려다 줄 테고 어쩔 수 없이 몸을 움직여야 하니까요. 어, 의지나 동기를 신뢰하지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나는, 나, 나는 의지가 강한 사람이야. 나는 내, 뭐, 이런 것을 의지하지 않아, 한 게 아니라 택시를 부르면 기다리고 있으니까 가, 타야 하잖아요. 어, 힘들지만 몸의 컨디션이 안 좋지만 그렇게 했던 것이 성공의 비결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녀가 지난 오십 년 동안 하루도 거르지 않고 해온 일, 자신의 몸에 발동을 걸어 영혼을 깨어나게 하는 의식. 아침 다섯 시 반에 택시에 타는 그 순간은 영혼을 연습을 게을리할 온갖 변명과 이유로부터 그녀를 탈출시키는 마법의 순간이었습니다. 하루도 거르지 않고 오십 년간 옐로캡을 연 그녀의 꾸준함이 그녀의 열정이었습니다. 감정은 없어요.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몸이 컨디션 안 좋아? 안 하고 싶어? 그래도 가서 가는 것. 이게 진짜 열정이라는 거죠. 해야 할 일을 멈추지 않고 하는 것. 두 번째 사례를 한번 볼게요. 발레리나 강수진 이야기입니다. 아, 강수진은 세계 최고의 발레리나였죠. 지금은 한국, 어, 발레단의 그, 어, 어, 단장으로 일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독일 슈투트가르트 발레단의 수석 발레리나였으며 독일의 무형문화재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이분이 책을 한 권 썼어요. 나는 내일을 기다리지 않는다라는 책이었어요. 근데 그 책에서 자신을 열정 전도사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저는 이 내용을 이야기할 때마다 생각나는 내용이 하나가 있는데, 저희 딸이 어렸을 때 발레를 했거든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발레를 했는데 그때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이 책을 쓰고 한국에 들어왔어요. 독일에서. 그리고 책을 낸 출간 기념, 출, 출간 기념 강의를 하러 온 거예요. 시-, 굉장히 바쁜 분이 출간한 다음에 그때 그것을 듣고 딸이 거기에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강, 강의장에 간 거예요. 근데 질문을 한 거예요, 강수진 씨가. 근데 손을 번쩍 들고 대답을 한 겁니다. <laughs> 딸이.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사인을 해가지고 그 책을 선물로 받았어요.
오.
책을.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책이 없어진 거예요. 잊어버렸습니다. 딸은 몰라요, 지금.
와.
근데 나중에 딸이 무용학과를 갔잖아요.
어,
그때는 생각도 못했는데, 생각도 못했는데 초등학교 이 학년 때니까 그때는 이제 무용을 하겠다는 생각을 안 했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많이 미안합니다.
맞다, 맞다.
그 책 잃어버렸어요. 이거 강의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laughs> 자, 다시 열정 전도사라고 소개를 하다 보니까 기자가 물어봐요. 어, 보통 음, 예술가에게 열정이란 어, 뜨거운 열정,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뭔가 불타오를 때 삼 박 사 일이고 사 박 오 일이고 막 열심히 연습하고 또 안 할 때는 푹 쉬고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열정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한 거예요. 그러자 강수진 씨가 대답합니다. 열정이란 그런 게 아닙니다. 라고 하면서 답, 답한 겁니다. 저는 매일 아침 다섯 시 삼십 분에서 여섯 시 사이에 일어납니다. 일어나자마자 커피 머신의 전원을 켭니다. 커피가 완성되면 커피를 한 잔 따라서는 욕실로 가서 십오에서 이십 분간 사우나를 즐깁니다. 근육 피로물질을 체외로 배출해내기 위한 나 나름대로의 지혜입니다. 그 뒤 바로 스트레칭을 하고 두 시간 정도 개인 연습을 합니다. 두 시간 개인 연습은 삼십여 년 동안 단 하루도 빠뜨린 적이 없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와,
강수진 씨의 발입니다.
두 시간 연습하기
어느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나만의 시간. 어느 누구도 침범, 가족도 남편도. 그녀가 말하는 열정은 바로 꾸준함입니다. 삼십여 년 동안 단 하루도 빠지지 않았던 두 시간의 개인 연습 시간이 열정의 결정체였던 것입니다. 이게 진짜 열정이 아닐까. 감정과 관계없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나무를 심은 사람, 장 지오노의 소설 이야기입니다. 소설 제가 요약을 좀 해봤어요. 내용 한번 볼게요. 사람이 살 수 없는 땅 황무지 한쪽에 양을 치며 혼자서 살아가는 양치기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 양치기 노인은 잠자기 전 성하고 실한 도토리 백 개를 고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밤 하는 일입니다. 날이 밝으면 한두 시간 시간을 내어 정성스레 골랐던 도토리를 땅에 심습니다. 그 기간이 어느새 삼 년, 십만 개의 도토리를 심었습니다. 십 년쯤 지났을 때 그곳은 변해 있었습니다. 사람 키보다 큰 떡갈나무 숲이 용단처럼 펼쳐져 있었습니다. 시간이 더 흐른 뒤에는 울창한 숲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돌아와 마을을 이루며 살게 되었습니다. 아무도 양치기 노인이 이 모든 것을 했다는 사실을 모른 채 말입니다. 열정은 도토리 심는 노인의 꾸준함과 같습니다. 뭔가 변화를 만들고 싶어 꾸준. 열정은 감정이 아니라 일시적인 감정, 어, 막 방방 뛰면서 뛰어라고 하는 것, 응원하는 그, 그때의 뜨거움, 그게 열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꾸준하다.
뭔가를 해야 할 일을 멈추지 않고 하는 것, 이게 진짜 열정이다. 열정을 보여주는 모습이다.
음, 어우, 멋지다.
이천이십오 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어, 이천이십오 년 꼭 이루고 싶은 걸 한 가지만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표의 다른 말은 원하는 결과입니다. 올해 꼭 이루고 싶은 원하는 결과는 무엇입니까? 올해가 아니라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되겠네요. 원하는 결과가 없으면 바다를 표류하는 배와 같은 삶을 살게 됩니다. 가장 이루고 싶고 꼭 해내고 싶은 것 한 가지를 여기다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쓰겠죠? 어, 평균 구십팔 점 맞기, 수학학원 최상위반에 들어가기, 경시대회 입상하기, 일 학기 내신에서 올 A 받기, 책 백 권 이상 읽기, 태권도 검은띠 따기, 키 백육십오 센티미터까지 크기 등등등등. 수영대회 대회 신기록 깨기. <laughs> 올해 저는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써보고요. 아, 그러면 그, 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한 해 동안 이것은 내가 꼭 한번 해보겠다. 매일 실천할 행동 목표는 이런 거다. 트와일라 타프가 매일 새벽 다섯 시 반에 택시를 타고 연습장에 갔던 것처럼, 발레리나 강수진이 매일 아침 혼자만의 연습 시간을 가졌던 것처럼, 나무를 심은 노인이 매일 도토리 백 개를 심었던 것처럼, 내가 원하는 결과를 이루기 위해 매일 해야 할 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행동, 구체적인 행동 목표 일, 이, 삼, 세 가지. 뭐 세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 혹은 한 가지를 써도 됩니다. 꼭 이것은 내가 매일매일 한번 해볼 거야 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써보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줄넘기 십 분 하기, 학교 수업 직후에 쉬는 시간에 복습하기, 지각하지 않기 위해서 십오 분 전에 도착하기, 학원에 다녀와서 바로 숙제 끝내기, 매일 책을 읽고 밴드에 자기화하기, 매일 우유를 네 잔씩 마시기. 어, 이것은 하나가 있어요. 여기 왔을 때, 어, 키, 크, 뭐였죠? 백오십구 센티미터 되기 뭐 이렇게 쓱 썼거든요.
네.
그 다음에 키 백육십구 센티미터 되기. 근데 지금 몇 센티미터 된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와서 지금 초육인데 지금 몇 센티미터 된지 아세요?
백칠십오.
백칠십. 오! 알아맞혔어요. <laughs> 백칠십오가 됐어요. 백사십 몇 센티미터짜리가 지금 사 학년 때 와서 육 학년 됐는데 매일 우유 네 잔씩 먹어요. <laughs> 치즈 먹고. 아니 근데 그리고 보이나요? 어디지? 내가?
아, 진짜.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가 됐어요. 여기, 여기까지. 지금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laughs> 여, 여기서 시작했다니까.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지금 제가 왜냐면 그거 썼으니까 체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laughs> 백칠십오까지 컸다니까요.
어우.
목표가 백구십이거든요.
아, <laughs> 옷값 많이 들어가는데.
<laughs> 네.
아니, 매일 하니까 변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 어저께 아빠가 장문에 그 우리가 개인 밴드가 있는데 개인 밴드가 댓글을 썼어요. 써가지고 아빠가 저쪽 그 포항에 있는 유명한 부대 있잖아요. 부대 여단장이거든요. 대령, 별, 무궁화 세 개. 그분이 여기에 이 년 동안 한 번도 안 빠지고 수업에 다 왔답니다. 그렇게 바쁜 분이 지금은 이제 포항, 김포에 있다 그래 갔거든요.
대단하다.
김포에 있을 때는 늘 왔어요. 한 번도 안 빠지고. 아빠가, 엄마하고 아빠하고 같이.
대단하다.
대단하죠.
그런 일을 어떻게 다 해?
근데 구-, 군인이 되니까요. 직업이 여단장이 되니까요. 여단장 굉장히 높은 일이고요. 자, 아, 근데 어저께 장문에 이렇게 편지를, 글을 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답글을 썼어요. 아, 이렇게 썼어요. 어, 우리 아이가 잘 이렇게 성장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썼더라고요. 댓글을. 많이 성장한 것 같다, 그 아이가. 아, 키만 큰 게 아니고 다른 것도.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지금 이제 그 우리, 어, 이 문해력, 독해력 훈련하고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지금 이, 이것을 열아홉 번째 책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동안 몇 년 동안 삼 년째 지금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초육이니까 지금 이제 하는 정도로는 그 수능 교재로 넘어갈 때가 됐어요. 마스터. 이제 수능 교재로 넘어갈 때가 됐는데 조금 더 탄탄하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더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너무 빨리 넘어가는 것도 어차피 더 오래 할 건데 삼 년째 하고 있지만 오래 할 거예요, 걔는. 자, 나의 자기점검표는 목표를 가진 사람들은 오늘 하루를 최대의 승부처로 삼습니다. 하루는 한 주의 기본 요소입니다. 한 주는 한 달의 기본, 한 달은 일 년의 기본 요소입니다. 이렇게 따지면 인생은 하루이며 하루를 잘 사는 것이 인생의 성공입니다. 아래 자기점검표를 이용하여 하루의 성공을 만들어 보세요. 체크표 쓰는 건데 생각해 보니까 저도 이십 대 때 이런 체크표 만들어서 매일 체크하며 살았던 경험, 기억이 나는데 체크표 써볼만 합니다. 벽에다 붙여놓고 체크표 쓰기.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행동 목표 앞에 썼던 것을 딱 정리해서 동그라미, 세모, X 이렇게 써도 되고, 그 벤자민 프랭클린처럼 한다면 어, 했으면 밝은 태양 동그라미, 절반쯤 했다 그러면 반절은 시커멓게, 아예 못했다 그러면 내 삶은 어두웠어 그러면 시커멓게 칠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열정은 감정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매일 조금씩 무심하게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해나가는 사람이 열정의 소유자입니다. 자, 소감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